안녕하세요, 설악펍하우스입니다. 덕배가 이제 내일 집에 가네요. 어저께 이거 제가 나무 말씀드렸던 건 그냥 웃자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아직 나무 죽었는지 어쨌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또 사실 아이들이 여기 있다 보면 나무가 장난감이 될 수도 있죠. 뭐 다 제가 생각해서 말씀해 주신 거 아는데 덕배가 막 사고치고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덕배 진짜 얌전해요. 덕배가 진짜 사고치는 건 이거예요. 여기 물 나오는 데서 물장구를 치고 여기 다 파요. 그래서 덕배는 지금 <laughs> 제가 이제 수영의 맛을 들린 것 같아요. 덕배가. 제가 지금 열두 시인데 밥 먹고 이제 애들 수영 시키려고 딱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덕배 보세요 지금. 덕배 너 때문에 수영 좀 이따 해야 돼. 너 그거 말르고 들어가야 돼. 물 더러워져. 덕배, 덕배 일로 와. 덕배 일로 와. 덕배. 지금 바로 수영 시키려고 했는데 한 삼십 분 저 덕배 저거 좀 말리고 털고 들여보내야 되겠습니다. 아니구나. 그렇지. 나무 물 줄 때 이 호수가 있으니까 덕배만 여기서 씻기면 되겠네요. 덕배, 덕배 일로 와. 덕배, 덕배 일로 와. 덕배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덕배 기다려. 덕배 기다려. 기다려. 덕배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덕배 일로 와. 덕배 가. 수영해. 덕배 먼저 들어가고. 너희들 빨리 들어와. 아, 수영해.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가. 아빠가 공 갖고 올게. 상구, 뛰어. 자.
아, 덕배가 수영 조금만 더 하면 좋겠는데. 덕배 갖고 와봐. 덕배 공 갖고 와봐. 빨리 공 갖고 와봐. 아이고. 자, 공. 공. 빨리 그거 장군 주자. 쟤 시끄럽게 하잖아. 빨리. 덕배 수영해봐. 빨리. 덕배 수영해 빨리. 장군 그거 줘. 자, 장군 뛰어. 진짜 오늘 날짜 공개를 안 했죠? 여기 보이시죠? 오월 삼십일 지금 열두 시입니다. 목요일. 세라도 수영 좀 해 빨리. 덕배 빠뜨리자. 덕배 빠뜨리자. 덕배 빠뜨리자. 빨리. 덕배 빨리 수영해. 덕배야 빨리 들어와. 수영해봐 빨리. 너도. 이 물은 오늘 밤에 또 다 빼야 되겠네요. 오늘 물을 빼고 음, 주말 대비해서 또 새 물을 받을 계획입니다. 장군 기다려. 자, 장군 뛰어. 싼 수영할까? 싼 싼 버거킹 갈까? 싼 맥도날드 갈까? 싼 버거킹 갈까? 덕배 수영시키자. 덕배 수영시키자. 빨리 빨리 빨리. 덕배 수영해. 수영해 수영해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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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말리, 왜 이렇게 이쁜 얼굴로 하고 있어? 자, 장군, 뛰어. 말리야, 말리, 말리. 아이들 오리 목표 줍니다. 그 요밍현주님이 보내주셨던 거. 장군, 말리, 해리, 코코, 코코 기다려. 천사, 옆에 안 돼, 기다려. 세라, 사랑이, 네. 아. 다 먹었어? 갖고 와. 내일 덕배가 집으로 가요. 그래서 뭐 조촐하게 간식 파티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다려. 일단 스잔, 자, 스잔 일로 와. 튀어.
장군, 말리, 해리, 코코, 천사, 세라, 사랑이. 덕배 천천히. 세게 물면 안 돼. 천천히. 덕배 기다려. 먹어. 아, 물 갑자기 급해졌어. 장군, 말리, 해리, 코코, 싸! 자꾸 튀어! 빨리 튀어! 천사, 세라, 사랑이. 덕배 천천히 먹어. 기다려. 덕배 기다려. 천천히 기다려. 옳지. 장군, 말리, 해리, 코코, 천사, 세라, 사랑이. 덕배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덕배 기다려. 옳지. 천천히 먹는 거야. 장구, 말리, 해리, 코코, 천사, 세라, 사랑이, 덕배. 덕배 앉아. 덕배 일로와. 아니야, 안 돼, 안 돼. 기다려. 오줌 점프를 해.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먹어. 네. 싸! 네, 싸! 튀어! 빨리 튀어! 이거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누구를 줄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딩동댕. 끝.